첫 번째, 당신의 실리프팅이 망하는 이유는 잘못된 시술을 받아서 그래요. 받았을 때 효과가 있을 시술이 있고 효과가 없을 시술이 있는데, 내가 받아서 별로 효과가 없을 시술을 받기 때문에 그 시술 결과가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용량 문제예요. 무게감도 좀 다르고 어떤 처져 있는 느낌도 달라서 필요한 실의 개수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. 내 얼굴에 실리프팅을 했는데 망했다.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실리프팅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래요. 실리프팅에만 너무 집착을 하시면 결과적으로 당연히 내가 상상한 얼굴의 느낌이 나올 수가 없어요. 마지막으로 소통이 안 돼서 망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. 어, 인터넷에서는 이거 하면 다 된다는데 왜 저한테 쓸데없는 거 권하세요? 이렇게 이제 다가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이제 소통은 단절입니다.